자, 곱셈과 나눗셈을 하는데 간단하게 얘기해주면 근호 밖은 밖에 것끼리 곱하고요. 나누라고 하면 나눠야겠지. 그리고 안에 것도 곱하라고 하면 곱하고 나누라고 하면 나눠요. 여기 곱하기 있으면 곱하는 거고요. 나누기 있으면 나누는 거겠죠. 그래서 이 루트 삼 곱하기 사 루트 칠이 있어. 그럼 밖에 것끼리 곱하면 얼마 돼?
팔.
팔. 안에 것끼리 곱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루트 일.
옳지. 이 루트 삼 나누기 사 루트 칠이었다면?
이분의 일.
옳지.
루트 칠분의 삼.
옳지. 칠분의 삼. 이렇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다음에 계산하시오. 요거 곱하기 생략된 거지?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칠.
루트 십삼.
옳지. 루트 십사. 얘는
마이너스 루트 십, 아니 삼십삼.
옳지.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플러스 될 거고. 육, 오, 삼십.
마이너스 루트 삼십.
자, 얘도 곱하기네. 얘 길이 약분 가능해요, 그나마.
루트 삼분의 오. 아, 오분의 삼.
옳지. 오분의 삼. 자, 밖에 것끼리 계산하면 육, 옳지.
육 루트 십오.
얘는 마이너스 팔, 루트, 오케이.
삼십.
얘는 다 곱해주면 얼마예요?
백십.
옳지. 얘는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고요. 약분 이, 또 약분
네?
이 되네.
어.
맞지? 그럼 얼마 남아요? 이 루트 육 남겠지.
음, 음, 음.
음. 자, 다음에 계산하시오. 약분 하시면 되겠죠?
오.
오, 루트 삼.
삼.
얘는 루트 사.
사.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플러스. 얘는 루트 칠 곱하기 루트 삼이랑 같은 거죠?
루트, 네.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
루트 이십일.
얘는 루트 이십일분의 사 곱하기 이십분의 삼이랑 같아요. 약분 오, 칠, 칠, 오, 삼십오분의 일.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얘는 이분의 일이랑 옳지.
이분의 일. 루트 이.
얘는 어, 이십사 곱하기 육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라서 루트 이.
루트 이.
얘 해주면 밖에 코끼리 먼저 해주면 마이너스 이 되고 루트 십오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일이네.
마이너스 이.
얼마예요?
일.
음, 그러면 마이너스 이만 남겠지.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제곱근의 곱셈, 곱셈하시오. 밖에 것끼리 곱셈 하면 마이너스 사 남죠. 안에 것끼리 곱해보자. 오분의 삼 곱하기 육분의 십이.
마이너스도 바뀔 거예요.
응, 이거 마이너스 바뀔 거지?
음.
음, 마이너스 사. 루트 얘 약분 이, 삼, 육이죠. 십일 남네. 이렇게 되겠고, 요거는 은영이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얘 나누기 일 번 맞나요?
맞아요.
이 번은요?
맞아요.
삼 번은요?
그래서요. 아, 그래서요.
루트 십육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팔분의 일.
어, 왜 삼을 생각했지?
어, 그죠?
<laughs> 어, 맞아요.
얘는?
이, 삼, 맞아요.
맞아요. 오 번은요?
그럼 틀렸어요.
어, 그쵸. 왜 틀렸는지 볼까? 십 루트 십이 곱하기 오 루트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는 십 사라지고 육이니까 루트 이만 넣는데 마이너스 루트 이 되겠지. 오케이, 문제 풀어보세요. 자, 이제는 루트 안에 큰 수가 있을 때요. 얘를 밖으로 꺼낼 수 있는 걸 이라고 할 수 없지. 이렇게 꺼낼 수 있도록 배워볼 건데요. 반대로도 돼요. 여기 안에 있는 걸 여기 안에 넣을 수도 있어요. 이거 가르쳐 줄게.
헐. 그런 걸 왜 하는 거예요?
음. 안에 제곱이 있으면 제곱 날릴 수 있다 했지, 루트랑 같이. 근데 얘는 제곱이 아니에요. 그러면 날릴 수가 없어.
음,
얘는 그대로 갇혀있고 얘만 나오는 거예요.
음,
루트 안에 이 제곱 곱하기 삼 있어. 그럼 이만 루트 밖으로 나오고 삼은 갇혀있는 거.
삼.
자, 얘도요. 얘를 루트 사분의 삼이 있다. 얘랑 같은 게 뭐냐면 루트를 나눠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두 번 적어줄 수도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럼 루트 사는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밖으로 나올 수 있겠죠. 루트 밖으로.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음,
음. 반대로 넣어줄 수도 있어요. 이 루트 삼이 있잖아. 그러면 루트 안에 삼 곱하기 이의 제곱으로 다시 넣어주는 거야. 넣어줄 때는 제곱을 붙여줘야 되고 뺄 때는 제곱을 빼줘야 돼요. 얘도 똑같이요. 루트 삼이랑 이가 있었어요. 얘가 루트 사가 될 수 있고 루트 삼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루트 안에 한 번에 씌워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볼게요. 자, 요거는 사, 오, 이십이지. 사 곱하기 오. 요건데 사는 이의 제곱이죠? 그럼 이 루트 오가 되는 거겠지.
이 루트
이 번.
육, 구,
옳지. 육, 구. 구가 삼의 제곱이죠? 삼 루트 육.
삼 루트 육,
얘는
마인, 어, 육, 아니, 사, 아니, 팔, 사, 아니,
십육 곱하기 이. 뭐의 제곱이지? 십육이?
사,
옳지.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얘는 마이너스, 옳지.
오, 오십.
이십오 곱하기 삼이죠. 그럼 마이너스 오 루트 삼. 앞에 부호는 건들면 안 돼.
음,
얘는 찢어서 생각하기 루트 오. 해주면 이분의 루트 오.
이,
얘는 또 찢어서 생각하기.
오,
옳지. 여기 해주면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이 가능.
오분의 루트
자, 얘는 볼까요? 백분의 삼이죠.
십.
찢어서 생각하기. 그러면 십분의 루트 삼 가능. 자, 얘는 또 되는 거죠?
음,
백분의 사십일 이렇게 루트 따로 씌워주고 마이너스 십분의 음, 이렇게 됩니다.
사십일. 마이너스 십분의 루트 사십일. 하,
이번에는 루트 안에 다 넣으래요. 다 넣어보자. 루트 안에 이의 제곱 넣어주고 육, 육, 사, 이십사 이렇게 돼요.
음,
얘도 삼의 제곱 들어가야 되겠지.
사십오,
옳지. 사십오, 루트 사십오. 얘는요? 마이너스 루트 옳지.
이백,
얘는 루트 오분의 음, 사 곱해주면 오분의 팔.
사, 음,
얘는 루트
이십오분의 삼,
오케이. 얘는 마이너스 오케이.
마이너스 구분의 칠,
얘가 얘고 얘가 얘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얘는 루트 밖으로 빼라고 하는 거고 얘는 루트 안으로 다시 넣어주라고 하는 거겠죠. 루트 십팔은 구 곱하기 이지?
삼,
옳지. 삼 루트 이. 자, 얘는 얼마 돼야 돼요? 삼 곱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옳지.
이십칠,
이십칠. A는 삼이고 B는 칠.
이십구,
그래서 A 플러스 B는 삼십. 맞나? 자, 요걸 사용하여 나타낸다면 이라고 했어요. 자, 루트 이십사는 사 곱하기 육이죠.
네,
그럼 이 루트 육이랑 같아요. 맞죠? 그리고 얘는요, 이랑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도 되는 거죠.
예,
똑같죠? 그럼 이는 그대로 적어주고 루트 삼 대신에 b 넣어주고 루트 이 대신에 a 넣어주는데 순서대로 바꿔주면 이 에이비. 그래서 삼 번입니다. 얘는 밑에 한번 같이 해줘요.
사,
얘가 얘일 때 얘를 사용하여 나타낸다면 백분의 사십팔이죠. 루트. 그리고 밑에는 십이 되고 사십팔이 되겠지.
네,
사십팔은 제곱 뭐 있을까?
육 곱하기 팔, 그러니까
아니지, 아니지. 제곱이 안 들어가죠. 십육 곱하기 삼이랑 같죠?
네.
응. 그러면 사 루트 삼이 되고 밑에는 십이지?
아.
어, 그럼 오분의 이랑 루트 삼이에요. 루트 삼 대신 뭐 넣어준다고? K. 그러면 오분의 이 K 되겠죠. 그래서 이 번입니다. 요거 중이 때 하던 거랑 좀 비슷하죠? 끼워 맞추는 거. 이번에 유리화라는 걸 할 거예요. 근데 분모의 유리화, 분자의 유리화?
분모.
분모. 분모 밑에 있는 거야, 위에 있는 거야?
밑에요.
응, 밑에 있는 거예요. 분모를 유리수로 고치는 걸 말하는데요. 우리 루트 이가 유리수였어요? 무리수였어요?
무.
무리수였지. 얘를 유리수, 분모를 유리수로 고쳐주는 건데요. 루트 이분의 일이 있어요. 그럼 분모가 지금 유리수가 아니지. 유리수로 만들어주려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 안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걸 곱해줘요. 근데 우리 위아래 똑같이 곱해줘야지 같은 수가 되겠죠. 이분의 삼이랑 곱하기 위아래 같은 수 해주면 사분의 육이랑 같은 거지. 그렇게 위아래 같은 수로 곱해줘야 돼요. 그러고 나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얼마지?
루트 사.
어, 루트 사분의 루트 이가 됐어요. 루트 사는 유리화 가능이지. 이죠, 그냥. 이분의 루트 이가 됩니다.
음.
음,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어, 다른 거는 이거 해보면 좋겠다. 삼 루트 이분의 오. 그럼 위아래 뭘 곱해줘야 되냐면 옳지.
루트
삼 빼고 루트 이만 곱해줘야 돼요. 얘를 곱해주면 삼 곱하기 루트 사 그리고 오 루트 이죠.
사. 네.
삼 곱하기 루트 사는 얼마예요? 얘 이지?
네.
그러면 육.
육.
오 루트 이.
오 루트 이.
그러면 은영아, 이렇게 한 번 더 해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어, 루트 두 개 똑같은 거 있네? 그러면 삼 곱하기 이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 루트 두 개가 모이면은 밖으로 빠져나오는 거죠.
아.
어, 그래서요. 만약에 좀 어렵게 막 칠 곱하기 루트 칠 이렇게 돼도 삼 곱하기 칠 하면 되겠죠.
이십일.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루트 십이분의 삼 같은 게 있어요. 얘는요, 뭘 먼저 해줘야 되냐면 얘가 루트 사 곱하기 삼분의 삼이죠. 그럼 이 루트 삼이랑 같아요. 맞죠? 그럼 이렇게 바꿔주고 루트 십이를 곱하는 게 아니라 여기 루트 삼만 곱해주세요.
삼.
루트 삼. 그럼 분모 얼마 된다고?
음. 육.
육분의 삼 루트 삼. 약분해주면 이분의 루트 삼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유리화 하시오. 얼마 곱해줄까요? 루트 오, 루트 오.
오.
그러면 오분의 루트 오.
오.
얘는 루트 육, 루트 육 곱해주겠죠?
마이너스 육분의 삼 루트 육.
옳지. 약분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육.
이분의 육.
얘는 분모의 유리화라서 분모만 신경 써주면 돼.
이분의 루트 십
옳지. 루트 이만 곱하고 옳지. 이분의 루트 십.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이십일.
오케이. 얘는?
아, 십분의 삼 루트 오.
음, 삼 루트 오. 잘하네. 육분의
루트 십사.
옳지.
어우, 헷갈려. <laughs>
헷갈리지? 얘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빼줘야 돼요. 사 곱하기 이죠?
네.
얘 그러면 몇 루트 몇이야?
이 루트 이.
옳지. 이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옳지.
일, 사분의 이 루트 이. <laughs>
사분의 루트 이 되고 얘는 사, 오, 이십이죠?
사 곱하기
그럼 이 루트 오분의 이다?
오 루트 오분의 일.
옳지. 오분의 루트 오 이렇게 돼요.
아, 맞네.
얘는 이 루트 삼이요. 사 곱하기 삼이라서.
아, 어.
헷갈리지? 자, 그러면 밑에는 육 되고 루트 십오가 되겠죠.
십오.
자, 얘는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루트
오 루트 십.
이 분의 루트 칠.
아, 맞네.
어, 오 루트 이 맞지? 이십오 곱하기 이니까 음,
마이너스 십분의
옳지.
아니, 십분의 루트 십사.
오케이. 잘한다. 유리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루트 육, 루트 육 곱해주면 맞는 거고 루트 이, 루트 이 곱해주면 이분의 사 루트 이인데 약분해주면 이 루트 이죠?
아우, 맞아요. 응.
맞는 거고요. 얘는요, 루트 십오 곱해줘야 돼요. 루트 십오. 그럼 루트 십오, 루트 십오 곱해서 십오 되는 거고 이랑 십오랑 곱해서 루트 삼십 되는 거겠죠?
맞아요.
자, 얘는요, 루트 십 곱해주고 루트 십 곱해줬어. 그러면 이십분의 오 루트 십이지.
그랬어요.
어, 얘랑 얘랑 약분하면 사분의 루트 십이라서 사 번 틀렸고요. 얘는 얼마 곱해줘야 돼? 위아래로? 이 루트 이분의 루트 오니까 루트 이씩만 곱해주면 되겠죠.
루트,
맞죠?
음,
그러면 사분의 루트 십.
십, 십, 루트,
그래서 사 번이 틀린 말이고, 음, 이거는 B만 해줄게. 여기에는 얼마씩 곱해주면 될까요?
루트 삼,
옳지. 루트 삼만 곱해주면 되죠? 그럼 육분의
육분의 구 루트 육,
구 루트 육. 자, 그러면 얘는 이분의 삼 루트 육이죠?
이분의 삼 루트
그럼 B는 얼마예요?
P, 아, 이분의 삼.
옳지. 이분의 삼. 이렇게 되고 A는 여기가 빼보고 요거를 계산하면 이라고 했어. 그러면 일단 밖으로 빼줄 수 있는 거 다 빼줄까? 루트 이십팔은 몇 루트 몇일까?
칠, 사, 이십팔이에요.
이 루트, 이 루트 칠 분의
옳지. 루트 십오 곱하기로 바꾸면 루트 삼분의 사 루트 칠 곱하기 얘도 갈라주자.
마이너스 사 루트 칠
루트 육분의 루트 오 이렇게 갈라줬어요. 자, 그러면요 루트 칠, 루트 칠 사라질 수 있겠지. 그리고 얘랑 이 남았고요.
이
루트 안에 거 잘 봐야 돼. 얘랑 얘 하면 루트 오 남았고요. 그리고 또 나눌 수 있는 거
없어요.
없죠. 그럼 루트 육분의 이 곱하기 오네. 루트 오가 두 개 있어서 그러면 루트 육분의 십이에요.
음.
유리화 한번 해볼까? 위아래로 루트 육 다 곱해주면
육분의 십 루트 육.
옳지. 약분 삼, 오.
삼분의 오 루트 육.
옳지. 삼분의 오 루트 육. 삼분의 오 루트 육, 사 번이네.
사 번.
끝.
빨리.
펴보고 찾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루트 이, 루트 삼 이런 거 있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값인지 모르잖아. 그래서 가장 근처의 값을 어, 반올림해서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낸 표를 제곱근표라고 해요. 일 점 영영부터 구십구 점 구까지.
음.
그래서 읽는 방법은 가로부터 읽고 세로를 읽어주면 돼요. 이 점 일, 이, 이 점 이, 삼 이렇게 찾아줄 건데, 그러면 얘가 제곱근표이기 때문에 루트 이 점 영영은 얼마예요? 읽어볼까?
일 점 사일사.
옳지. 일 점 사이사 이렇게 해서 찾아주면 되는 거고요. 그럼 얘도 몇 문제 풀어볼까? 루트 십은?
삼 점 일육이.
옳지. 십삼 점 오는 요거겠지? 응, 이렇게 해서 읽어주면 되는 거고요. 얘 밑에 거는 요거 찾아가지고 넣어주면 되겠죠?
뭐야, 친다?
어, 그리고 이거는 쉽고 그 다음 것만 살짝 잘 알, 알면 돼요. 자, 요거 구해볼까? 이십삼 점 이,
이십삼 점 사팔일칠.
어, 사 점 팔일칠, 이십육 점 삼은?
삼. 오 점 일이팔.
네, 사 점 팔일칠, 오 점 일이팔.
더하기.
이제 잘해야 되겠죠?
안 됐네. 네.
오 하고 일 하고 사하고 구하고 구 이렇게 해주면 되고, 얘도 그러면 쉬울 건데요.
구, 구. 어.
이제 요걸 잘 봐야 돼요. 제곱근표에 없는 거를 구하라고 나와요. 그래서 여기 문제를 보면 루트 사 점 이육은 이 점 공육사구, 사십이 점 육은 육 점 오이칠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와요.
얘 여기를 먼저 예를 들어볼게.
그냥 소수점 이동 아니에요?
사, 이, 육이죠. 어. 그 우리가 아는 건 뭐야? 둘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안에 제곱이 백에 백이 들어가거나 만이 들어가거나 이렇게 제곱이 들어가면 편하죠. 그냥 천은 제곱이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얘도 안 되고 영 점 일은 제곱이 아니야.
아니.
아니지. 영 점 영일이 맞지. 그래서 두 개씩 얘가 짝수 개씩 있어야 돼요. 알겠죠? 이렇게 하는데 사백이십육은 그러면 사 점 이육이야, 사십이 점 육이야?
사 점 이육.
어, 사 점 이육에다가 곱하기 백 해준 거랑 같죠? 그럼 십 루트 사 점 이육이에요. 얘가 얼마였지? 사 점 이육이 이 점 공육사죠. 그러면 한 번 뒤로 가서 이십 점 육사가 되겠죠.
헐.
얘를 간단하게 아는 방법은 뭐냐면요. 일단 루트 안에서는 무조건 자릿수가 두 번씩만 가야 한다는 거. 요렇게 두 번. 두 번 짝수만큼 가야 돼. 요렇게 두 번 가든지, 요렇게 두 번 가든지, 아니면 네 번을 가든지, 세 번이나 다섯 번 홀수번으로 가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루트 안에서 루트 안 자릿수 두 번 이동하면 루트 밖에서 안에 백을 곱해주면 루트 밖에선 십 곱해준 거랑 같죠? 그래서 한 번 이동. 그러면 루트 안에서 자릿수 네 번 이동하면 루트 밖에서는 몇 번 이동한 거야? 두 번 이동한 거예요.
에헤.
여섯 번 이동하면 세 번 이동한 거예요. 밑에 문제 한번 볼게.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사백이십육이 나왔네. 그 요거 두 번 가면 요거죠.
네.
얘로는 한 번 갈 수밖에 없으니까 안 되거든요. 얘로 두 번 갔네? 그러면 얼지 하나 움직여야 돼.
그러면 하나 움직여요.
이십 점 육사.
아, 알 것 같아.
자, 요거는요. A랑 B 중에 뭐 써야 돼요?
비요.
B요. 두 번 갔죠? 그럼 얘는 한 번 가주면 되고요.
하나 움직여야 돼. 어허.
얘는 몇 번 갔을까요? 얘는 이제 뒤에서 세는 게 편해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네 번 가야 되니까 요거겠죠?
넷,
그러면 얘가 얼마 돼야 되지? 두 번 가야 돼.
네.
이백육 점 사인데 얘, 얘 썼지? 그럼 틀린 거야.
어, 뭔데?
요것만 잘 찾아주면 돼요.
음,
자, 얘도 그러면 한 번, 두 번 가면 얘 만나는 거지.
네.
얘는 반대로 더 작아졌으니까 요렇게 돼야 돼. 맞죠? 어. 영 점 영일 곱해준 거란 말이지, 여기에다가.
그래서 얘는 영 점 일 곱해주면 영 점 육오이칠.
아,
일단 답은 요거고요. 얘는 A랑 B 중에 뭐 썼을까?
A요.
A를 썼겠죠. 하나, 둘. 얘가 이쪽으로 한번 움직인 거랑 같아서 영 점 이영육사. 자, 얘를 사용하여 구할 수 없는 것은 찾아보면 되지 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가능이지. 한 번, 두 번. 가능이지. 한 번. 안 되겠죠. 얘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가능.
네 번.
한 번, 두 번 가능.
한 번 더.
그래서 홀수번인 거 삼 번.
음.